제 친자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저는 선으로 만나 삼 년 정도 연애를 한 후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했습니다. 저는 운 좋게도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대기업에 다녔어요. 그래서 결혼을 준비하기까지 돈도 어느 정도 모아놔서 별 탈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결혼 전 아이가 생겼다는 소식에 제 아내가 저보다 더 놀랬을 것 같아 최대한 좋아하면서 임신을 축하했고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평소에도 너무 잘 맞았던 터라 저는 좋은 마음으로 결혼을 준비했죠. 결혼식 준비도 싸움 한 번 없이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아내는 거의 만삭인 상태로 웨딩드레스를 입으면서 결혼식장을 걸었습니다. 그때 저는 결혼하길 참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무슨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아 보였으니까요. 그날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어요. 여자친구는 백화점에서 일을 하다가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니 자연스레 주부의 길을 선택했어요. 저는 아내에게 미안한 점도 고마운 점도 너무나 많았는데 결혼과 우리의 아이를 위해 자기의 커리어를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아내를 대했습니다. 그렇게 순조롭게 아들을 출산하고 저희는 여느 부부보다 행복했고 부러움을 사는 부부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결혼 기념일에 아내에게는 알리지 않고 반차를 써서 평소보다 빨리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꽃을 샀고 며칠 전부터 준비해둔 가방을 선물로 들고 들뜬 마음으로 집으로 향했죠. 아내가 기뻐하는 모습을 조금이라도 빨리 보고 싶어서 저는 비밀번호를 누르고 현관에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처음 보는 남자 신발이 현관에 있는 게 아니겠어요? 혹시나 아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싶어 다급하게 아내를 불렀는데 집 안에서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고 저는 급하게 아내를 부르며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걱정과는 달리 아내는 무사했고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안도했고 현관에 있는 남자 신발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아내는 집에 사촌 오빠가 놀러 왔다고 대수롭지 않게 얘기를 하더니 티비를 보더군요. 저에게는 말도 안 하고 사촌 오빠라니 당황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친지다 보니 긴장했습니다.
형님께선 아들 방을 구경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곧바로 인사를 드리러 가려는데 아내가 먼저 부르더군요. 오빠, 나와봐. 남편 왔어. 이렇게요. 그렇게 머쓱한 웃음을 지으며 사촌은 나왔고 저는 결혼식에도 본 적 없는 얼굴이라 정중하게 인사드렸습니다. 아내는 여기는 내 사촌 우식 오빠야. 그리고 여기는 내 남편. 결혼식에는 우식 오빠가 못 왔어. 그치? 하고 자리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저희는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날은 저희 집에서 자고 가라고 해도 굳이 집에 가시겠다며 저녁만 드시고 갔습니다. 그리고 저와 아내는 오붓하게 결혼기념일을 축하했죠. 딱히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다. 사촌 형님 빼고는요. 그렇게 또 여러 날이 지나 아들과 놀고 있는데 왜인지 아들 얼굴에서 우식 형님의 얼굴이 겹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수롭지 않게 와이프에게 우리 아들 당신 사촌 형님이랑 많이 닮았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러자 아내가 사촌 오빠? 나 사촌 오빠 없는데? 라며 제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순간 표정이 싹 바뀌더니 아, 우식 오빠? 그런가? 난 모르겠네? 라고 바로 이야기하더군요. 보통 자기 사촌을 없다고 장난을 치나요? 굳이 그런 장난을 왜 칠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제 생각을 읽은 건지 와이프는 우식 오빠랑 너무 어릴 적부터 친구처럼 지내다 보니까 사촌 오빠라는 사실을 자주 깜빡하네. 이렇게 수습을 하는 겁니다. 저는 아, 그냥 그런가 보다. 되게 친한가 보네. 이렇게 또 멍청하게 넘어가 버렸네요. 어느 날은 아이가 심하게 아팠던 적이 있어서 제가 회사에서 회의 중이라 연락을 받지 못했는데 우식 형님이 고맙게도 아들과 와이프와 함께 병원에 갔다고 하네요. 저는 너무 고마워서 한번 정식으로 집에 초대하자고 했는데 아내는 극구 말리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도 사람으로서 그 정도 성의는 보이고 싶다고 설득했고 아내는 마지못해 형님을 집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형님이 집에 오던 날 저는 간단한 디저트와 와인을 사고 집으로 향했죠. 형님은 저보다 먼저 저희 집에 와 있었는데 기분이 안 좋으신 건지 저한테 화를 내시더라고요.
앞으로 자기 아들이 아픈지 안 아픈지 정도는 신경 쓰면 좋겠다느니 아들이 뭘 좋아하는지 아냐는 등 그런 기분이 나쁜 말들을 은근히 계속해서 하더라고요. 아내는 어쩔 줄 몰라 하며 형님이 화장실에 갔을 때 제게 이야기했습니다. 우식 오빠가 아직 결혼을 안 해서 워낙 아이에 대한 애착이 많다고요. 어릴 적부터 계속 아들을 함께 보다 보니 저런 말을 하는 것 같다네요. 저는 좀 의아했습니다. 며칠 전 결혼기념일에 처음 형님을 뵀는데 제 아들은 이제껏 형님과 보낸 시간이 많다니요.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물었고 아들은 어린 애들만의 순수한 눈빛으로 모르는 아저씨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들의 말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 순수한 눈빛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죠. 그렇게 길던 식사 시간이 지나고 얘기를 나누던 중 아들이 놀이동산 이야기를 했고 이번 주에 가자고 조르기 시작했어요. 저도 아들과 함께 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이번 주 주간은 일이 너무 바빠 시간을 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때 우식 형님은 제게 걱정 말고 하던 대로 일하라며 자기가 대신 아들을 데리고 놀이동산에 가겠다고 말을 하셨고 저는 고맙지만 다음 주에는 시간이 비어 충분히 갔다 올 수 있다고 했네요. 그런데 우식 형님께서 이번 주에 갔다 오겠다며 제게 놀이공원 경비와 간식비만 잘 챙겨달라고 했죠. 분명 다음 주에 제가 데리고 간다고 했는데도 돈만 주면 이번 주에 다녀오겠다니 이상하다고 느꼈고 저는 순간 벙쪄서 아내의 얼굴을 바라보니 아내는 어쩔 줄 몰라 하는 표정으로 다녀오게 하라는 제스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제 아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아들은 정말 기뻐 보였어요. 처음 보는 아저씨의 이름은 또 어떻게 외웠는지 아싸, 우식 아저씨랑 놀이동산 간다. 예! 하며 좋아하더군요. 저는 어느 정도의 돈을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겠지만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기분이 조금 나빴습니다. 그렇게 그날이 지나고 저는 요구대로 아내에게 돈을 주었죠. 제가 주말에 한창 근무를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식 형님이었는데 놀이동산에 체험이 있어 그에 따른 비용이 더 발생하는데 아들이 너무 하고 싶어 한다며 제게 계좌를 보내주더니 돈을 입금하라고 하는 겁니다. 어처구니 없었지만 아들이 쓰는 돈이라면 당연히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 저는 얼마냐고 물었더니 뜬금없이 이십만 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십만 원이 저한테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체험비가 이십만 원인 게 믿어지지가 않았죠. 저는 순간 얼었었는데 그 말만 제게 하고는 전화를 뚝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문자로 정말 계좌번호를 보냈더라고요. 저는 앞으로 우식 형님과 좀 멀어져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많이 이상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렇게 돈을 보내고 저는 근무를 했는데 일을 마치고 아들을 픽업하러 가니 우식 형님이 아들을 등에 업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도 내 아들을 정말 끔찍히 생각해 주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아들과 우식 형님을 태워 집까지 바래다 드렸죠. 그런데 저희 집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처음 결혼을 하며 집을 합칠 때 아내를 위해서 어머님과 같은 동네에 집을 구했습니다. 어머님도 좋아하셨고요. 그래서 저는 우식 형님께 어머님 얘기를 물어봤습니다. 사촌끼리 사이가 엄청 가까워 보여 너무 부럽다고 말을 했고, 같은 동네에 어머님과 살면 반찬 걱정도 없겠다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안 그래도 형님께서는 어머님이 많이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자취가 쉽지 않은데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어머님께서 구해주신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정말 사이가 좋은 사촌이구나 생각했고 그렇게 형님을 내려줬습니다. 그런데 뭔가 알 수 없는 기분 나쁜 표정을 지으며 또 봅시다 라고 하는데 기분이 영 찝찝하더라고요. 저는 곧바로 아내가 기다리는 집으로 갔는데 이상하게 아들의 얼굴을 보니 형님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아이를 업고 집으로 들어갔죠. 아내는 별일 없었냐며 저를 반겼고 우식 오빠가 무례하게 안 구냐며 물어봤습니다. 저는 별일 없었다고 했지만 아내는 그 오빠 원래 그러니까 무시해. 앞으론 자기 있을 때는 안 부를게 라고 했어요. 저는 아내에게 사촌이 사이가 엄청 좋은 것 같더라. 어머님께서 집도 구해주셨다면서? 라고 아내에게 말했고 아내는 당황하는 기색으로 그랬나? 이렇게 얼버무리고는 피곤하다며 자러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때 확실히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왠지 찝찝한 기분이 저를 하루 종일 따라다녔고 저는 아내가 잠든 후 에스엔에스를 들어가 우식 형님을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우식 형님의 동생분과 계정 친구가 되지 않아 있는 걸 보고 이상함을 더 심하게 느껴 저는 결혼식에서 봤던 아내의 사촌 동생의 에스엔에스를 뒤졌고 끝내 이런 댓글을 발견했습니다.
너는 외동이라서 모른다 라는 댓글이요. 분명 우식 형님과 가족지간이면 외동이 아닐 텐데 외동이라니요. 저는 순간 소름이 돋고 뒷골이 땡겨서 뭐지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잠을 설치며 제대로 잠들지 못했습니다. 저는 다음날 평소와 같이 출근을 하였고 일을 마친 후 집으로 가지 않고 어머님네 집으로 갔습니다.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한우를 두 팩 사서는 찾아갔는데 어머님은 말도 없이 찾아온 저를 반겨주셨고 제가 한우 선물 세트 두 개를 드리며 하나는 사촌 형님 드리면 좋겠다고 드렸습니다. 그러니 어머님은 제 와이프한테 사촌 오빠가 어딨냐며 두 개나 사오면 어떻게 다 먹냐, 이런 거 사오지 말라니까 하시며 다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뭔가 잘못됐구나를 느꼈습니다. 왜 그제서야 알았던 걸까요? 저는 자연스레 아내의 어릴 적 사진이 보고 싶다고 했고 어머님은 아무런 의심 없이 와이프 어릴 적 사진을 내주었습니다. 그런데 친구, 가족, 사촌 모두가 있는데 유일하게 우식 형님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사촌 형님이라는 존재가 없다는 걸 확신을 한 후 어머님 집에서 나왔고 저는 어머님 집에서 나오자마자 토가 쏠리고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어떻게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어떻게 천사 같은 와이프가 거짓말을 한 건지 도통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집으로 향했고 집에 도착해 아내에게 그 형님 대체 누구냐며 사촌 오빠도 아닌 사람이 왜 사촌인 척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아내는 모른 척을 계속하길래 제가 아는 사실들을 모두 얘기했습니다. 아내는 당황하며 오해하지 말라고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동네 오빠인데 집에 단둘이 있는 걸 제가 싫어할까봐 당황해서 그런 거짓말을 했다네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무슨 짓을 벌였길래 거짓말을 하는 거냐고 저는 처음으로 아내를 몰아세웠고 놀란 아들은 울고 아내는 어떻게 자기를 의심할 수가 있냐며 이렇게는 못 산다고 하면서 제게 되려 화를 냈습니다. 부부 신뢰가 깨졌다며 짐을 싸서 나가버렸습니다. 정말 어안이 벙벙했고 화내고 소리를 지르고 하다 보니 귀도 머리도 먹먹한데 아들까지 세상이 떠나가라 우니까 저는 정신이 없었어요. 그러다 아들을 봤는데 정말로 우식 형님과 많이 닮은 겁니다.
아무런 물증도 없는 상태로 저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아들과 친자 검사를 해야겠다 생각했고 아들의 머리카락을 다듬어 준다면서 가위로 잘라서 보관하고 다음날 친자 검사를 맡기러 가니 삼 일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한 건 아니지만 어젯밤 뇌리에 스쳐 지나간 생각이 저와 아내는 일하느라 바빠 임신할 틈이 없었는데 아이가 생겼을 때 의심조차 하지 않은 제가 멍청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소름이 돋았고요. 그날 어머님께서 전화가 와서 전화를 받았는데 어머님은 당연히 와이프 편을 들며 이렇게 자기 딸을 막대하면 보내줄 수 없다고 제대로 사과한 뒤에 딸을 데려가라는 소리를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유전자 검사만 기다렸지 그 말은 듣는 둥 마는 둥 했고 그리고 집 앞에 서 있는 우식 형님을 만났습니다. 제 아들과 함께 있더라고요. 저는 화가 나서 뭐 하는 짓이냐 물었고 형님은 제게 아이를 집에 혼자 두고 뭐 하는 짓이냐며 제게 따져 물었습니다. 저는 상관할 바 아니라며 아들의 손을 잡았고 아들은 울기 시작했죠. 마음 같으면 된통 패주고 싶었지만 아직 확실한 것은 하나도 없기에 말을 아끼고 또 아꼈습니다. 그렇게 아들과 겨우 집으로 들어왔는데 어머님께서 와 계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우식이는 동네 오빠인데 뭐가 그렇게 마음에 걸리냐며 이번엔 절 타이르더라고요. 제가 원하면 아내를 혼내 우식 형님과 만나지 못하게 해준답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죠. 아내가 와서 무슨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 집에 어머님이 와 계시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았고 그저 피곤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그냥 집에 들어오라고 하고 신경을 끄고 잠에 들었죠. 다음날 아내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집에 와서는 아침을 차렸습니다. 평소라면 갈등을 풀어내겠지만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어떠한 행동도 하고 싶지 않았는데 아내는 제 기분을 풀어주려 노력했고 우식 형님과도 앞으로 만나지 않겠다고 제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다 삼 일째 되던 날 저는 검사 결과를 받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아내는 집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고 집에 와서 인사도 하지 않는 제 모습을 보고는 끝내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동네 오빠 한번 만난 게 그렇게 잘못이냐며 이렇게 사람을 삼 일 내내 무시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어떻게 자기한테 이럴 수가 있냐며 통곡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내는 내가 바람을 폈냐? 아니면 죽을 죄를 졌냐? 라고 말을 했고 저는 그런 아내 앞에 유전자 검사 종이를 내밀었습니다.
이제껏 제 아들이라 믿었던 아이는 제 아이가 전혀 아니랍니다. 저도 그걸 보고 세상이 무너지고 머리에 망치를 맞은 듯이 아팠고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며 아내에게 물었더니 아내는 아까의 울음과는 다르게 벌벌 떨며 제게 무릎을 꿇고 빌었어요. 그 과정에서 아이가 나와 엄마 울지 말라며 아빠랑 싸우지 말라며 저희 둘을 작은 손으로 어떻게든 잡으려고 애쓰는데 그 현실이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아이는 도대체 무슨 죄인지 내 인생이 왜 이런지 정말 슬펐어요. 제가 이제껏 믿어온 여자는 누구인지 처음 우식 형님을 만났을 때도 바로 알아차릴 만큼 우식 형님과 제 아들은 판박인데 사촌이라 많이 닮은 거겠지 하며 넘어간 제가 정말 멍청이 바보였네요. 그리고 저와 함께 몇 번을 우식 형님과 만났는데 그동안 아내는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건지 소름이 끼쳐서 미치겠어요. 저는 바로 이혼하자고 말했고 친자는 아니지만 제 아이라 생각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저와 헤어져서 아들을 키우면서 사는 걸 보기 싫었거든요. 이혼하고 양육권을 제게 넘기지 않으면 양육비도 절대 못 준다고 하니 그런 제 앞에서 정말 실수였다며 울고불고 비네요. 제 아들을 실수라 표현하는 이 여자가 제정신이 아닌 게 분명해 보였고 제정신이 박힌 사람이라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는지 생각했습니다. 저는 곧바로 어머님과 우식 형님한테 전화를 해 아내를 데려가라 소리쳤죠. 어머님과 우식 형님은 화가 나 저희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도 유전자 검사를 보여줬고 아까와 같이 양육권을 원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우식 형은 뻔뻔하게도 자기 아들일지도 모르는데 왜 제가 아들을 데려가냐며 흥분하며 소리쳤고 어머님은 그런 저희를 말리며 미안하다며 죽을 죄를 졌다며 아내의 등을 때렸죠. 결국 저와 아내는 합의이혼을 했습니다. 양육권 줄래? 위자료 줄래? 라고 물으니 양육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혼을 하고 아내는 아마 우식 형님이랑 살고 있나 봐요. 제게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가정적이지 못한 분위기에서 자라 누구보다 제 아들과 제 가족, 제 가정을 지키고 싶어 했는데 그게 저한테는 어려운 일이었나 봐요. 분명 제 아들이라 믿고 살았지만 지금은 아들의 얼굴을 보면 그들이 생각나서 가끔 화가 나기도 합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어머님과 친척들 그리고 아내 모두 저에게 연락이 오고 찾아오지만 어느 누구도 만나고 싶지 않고 만날 자신도 없네요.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일이 이런 건가 봐요. 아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옆에서 자고 있는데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보니 눈물만 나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